누르는 순간 이 차가 왜 국산 에스유브이의 기준을 다시 썼다고 불리는지 바로 느껴집니다. 오늘 Drive Lense에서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브랜드의 자존심과 철학이 응축된 모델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만이 아니라 실제로 타고 느끼는 감정까지 솔직하게 전해드릴게요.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지브이팔십은 시선을 붙잡습니다. 길게 뻗은 보닛과 당당한 차체 비율은 전통적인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문법을 따르면서도 제네시스만의 해석으로 새롭게 풀어냈습니다. 두 줄로 이어지는 쿼드램프는 이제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얼굴이 되었고, 도로 위에서 마주치면 멀리서도 단번에 정체를 알아볼 수 있죠. Crest 그릴은 크지만 과하지 않고 정제된 크롬 사용 덕분에 고급스럽게 빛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부드럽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과 긴 휠베이스가 안정감을 주고, 후면부 역시 전면과의 통일감 있는 디자인으로 마무리됩니다. 전체적으로 화려하게 튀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을 클래식한 럭셔리의 방향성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지브이팔십의 진짜 매력이 시작됩니다. 가죽 향과 함께 느껴지는 공간감은 국산 에스유브이라는 사실을 잠시 잊게 만들죠. 대시보드는 수평으로 길게 뻗어 시야를 넓혀주고, 대형 디스플레이는 마치 고급 라운지에 놓인 하나의 오브제처럼 자연스럽게 녹아 있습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제네시스의 집요함이 느껴집니다. 손이 닿는 거의 모든 부분에 부드러운 가죽과 정교한 마감이 적용되어 있고, 우드와 메탈 트림의 조합도 과하지 않게 조율되어 있습니다. 특히 다이얼 방식의 변속기와 인포테인먼트 컨트롤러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직관적이고 주행 중 조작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 열과 삼 열 공간 역시 이 차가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얼마나 진지하게 고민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열은 성인 남성이 앉아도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시트 착좌감도 장거리 이동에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삼 열은 비상용 수준을 넘어 짧은 이동이라면 성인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실용적이고 시트를 접었을 때의 적재 능력은 캠핑이나 여행에서도 든든함을 느끼게 합니다. 주행을 시작하면 지브이팔십은 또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가속 페달을 부드럽게 밟을 때는 조용하고 차분하게 반응하지만 조금 더 깊게 밟는 순간 여유로운 출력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주로 선택되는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엔진은 일상 주행에서 부족함이 없고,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대형 에스유브이라는 체급이 무색할 정도로 경쾌한 가속을 보여줍니다.
숫자로 표현되는 성능보다 중요한 건 그 힘을 얼마나 부드럽고 고급스럽게 전달하느냐인데 지브이팔십은 이 부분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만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확실히 안락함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노면의 잔진동은 대부분 걸러지고 고속도로에서는 마치 더 큰 세단을 타는 듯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운전이 지루하지는 않습니다. 스티어링은 묵직하면서도 정확하고 차체의 움직임도 예측 가능하게 따라옵니다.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반응이 한층 또렷해지며 운전자가 원하는 만큼의 긴장감을 적절히 더해줍니다. 정숙성은 지브이팔십의 가장 큰 무기 중 하나입니다. 풍절음과 노면 소음은 고속에서도 잘 억제되어 있고 엔진 소음 역시 실내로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덕분에 음악을 듣거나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훨씬 편안해지죠. 특히 장거리 주행에서 이 차의 증가가 더욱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겠죠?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육천만 원대 중후반부터 시작해 선택하는 엔진과 구동 방식, 옵션에 따라 일억 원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숫자만 보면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실제로 차에 올라타고 경험해보면 경쟁 수입 럭셔리 에스유브이들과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됩니다. 브랜드 이미지, 실내 마감, 주행 질감, 그리고 서비스까지 고려했을 때 지브이팔십은 충분히 설득력이